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예수 믿고서 죄사함 받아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가는 길 천국길이요 주의 피로 내 죄 다 씻겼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주님 맑은 빛 되사 어둠을 치니 나의 모든 것 다 변했네. 지금 내가 주 앞에 온전케 됨은 주의 공로를 의지함일세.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내게 성령이 임하고 그 크신 사랑 나의 맘에 가득 채우며 모든 공포 내게서 물리치시니 내 맘 항상 주 안에 있겠네. 나의 모든 것 변하고 그 피로 구속받았네. 하나님은 나의 구원 되시오니 내게 정죄함 없겠네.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십이 절까지 말씀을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일한 것이 없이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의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무릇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할례시가 아니요 무할례시니라. 그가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시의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는 무할례자로서 모든 믿는 자의 조상이 되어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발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참 편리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어, 손 안에 들어있는 작은 이 스마트폰만 가지고도 우리가 그것을 잘 활용하기만 하면 많은 시간과 또한 어, 노력을 줄일 수 있는 분명한 참 편리한 시대를 살고 있는 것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우리가 스마트폰을 활용하는 예들은 그런 것들이죠. 어, 뭐 길을 찾을 때 내비게이션 기능, 지피에스를 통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정확하게 안내받고 가는 것, 이런 것들이 참 편리한 세상임을 우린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 이 안전하고 너무나 정확하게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런데 이런 분명한 정보와 또한 편리한 길을 이렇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방법은 그만큼 그 많은 시간과 노력을 통해서 데이터가 축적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데이터라고 하는 말은 많은 사람들의 경, 경험과 또 많은 사람들이 찾는 어떠한 그 방향이 이렇게 저장되어 있어서 그것을 토대로 해서 가장 좋은 길로, 가장 편리한 길로 그렇게 안내해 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데이터가 없으면 뭐 엉뚱한 길로 이제 안내해 줄 수 있지만, 데이터가 충분한 어떤 길이라든지 어떤 지명과 어떤 장소는 분명하게 어렵지 않게끔 모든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는 참 좋은 정보들이 되는 것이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경험을 혹시 해본 적이 계신지 모르겠지만, 정말 먼 거리 한 네 시간, 한 세 시간 반 정도의 길은 참 가장 편리하고 가장 빠른 길로 안내를 받았지만, 정작 중요하게 도착해서 한 삼십 분 동안 헤맨 적이 없으십니까 혹시? 예, 정말 빨리 도착했는데 정말 이 찾아야 되는 그 건물이라든지 아니면 어떠한 장소를 정작 도착해서 헤맨 적이 참 많은 경험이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이 왜 이렇게 헤맬까요? 다 이렇게 정말 편리하게 일찍 도착했는데 정말 도착지에는 눈에 보이는 게 안 보입니다. 왜 그러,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정표가 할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정표라고 하는 것은 어, 길을 안내할 뿐만 아니라 그 목적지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드러낼 수 있는 정보를 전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간판도 마찬가지죠. 만약에 어떤 병원을 가야 됩니다. 그럼 병원을 가기 위해서 스마트폰을 가지고 열심히 찾아가서 도착했는데 정작 아, 이렇게 막 건물을 위아래로 살펴가면서 주변을 살펴갔는데 분명히 띵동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그러는데 눈에는 안 보이는 겁니다. 아, 그런 경우가 너무 많죠. 왜냐하면 분명히 우리는 병원을 이 기대하고 갔는데 병원의 간판이 어떤 모양일지에 대한 통일된 것이 없습니다. 통일된 것이 없어요. 그렇죠? 병원은 어떤 통일된 어떠한 이정표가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덜 헤맬 수 있습니다. 근데 병원이라고 하는 정보가 어떤 통일된 간판이라든지 통일한 이정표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처음 가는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명확하게 아, 간판은 이거였지라고 찾으면 됩니다. 근데 우리는 참 편리한 시대를 살고 있어서 참, 참 빨리 도착할 수 있는 길이 열렸지만 정작 중요한 정보, 그 어떤 목적한 곳에 도착하기 위해서 통일된 정보가 있다면 좋겠지만, 여러분 상남점만 가보, 상남동만 가보, 가보더라도 음식점만 보더라도 여러분 같은 어떤 통일된 이정표와 간판이 있습니까? 없죠. 우리를 정신을 빼놓는 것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정확한 목적지에 도착해서 이제 내비게이션은 안내를 종료합니다라고 나왔는데 정작 그 목적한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 사방을 둘러봐도 동일한 정보를 가지고 우리 가운데 필요한 정보를 공급하는 것이 없습니다. 다 자기 잘났답니다. 화려하게. 약국도 뭔지 모르겠고 병원도 뭔지 모르겠고 식당이 뭔지 모를 만큼 너무나 화려한 내용들을 가지고 우리의 눈을 현혹합니다. 정작 도착은 했지만 어디로 가야 될지를 우리가 헤매는 경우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일상 가운데 다반사로 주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이정표가 목적해야 되는 것은 정확하게 그 이정표가 목적하는 것, 그 이정표가 전달하려고 하는 정보를 분명히 드러낼 수 있을 때 그 이정표는 이정표로서의 역할과 그 기능을 다 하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분명히 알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이 로마서를 통해서 확인하는 내용들은 이미 지난번에 살펴봤듯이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의가 아닙니다. 한 의입니다. 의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하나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전능성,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옳은 것이죠. 그것이 인류를 사랑하시고 심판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의를 나타내신 겁니다. 그런데 그 의가 다양한 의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한 가지 의라고 얘기합니다. 한 가지 의. 그것은 뭐 우리가 알, 우리가 살펴본 것처럼 어떤 것도 아닙니다. 어떤 유명한 사람이라든지 괜찮은 선지자가 아닙니다. 그 하나의 의, 하나님께서 하실 가장 옳은 일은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이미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에 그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실 가장 완벽한 한 가지 의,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나타나고 있다고 보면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로 나타나셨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하실 올바른 일, 가장, 가장 완벽한 의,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이미 드러내셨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면서 오늘 본문 가운데 사 장 일 절부터 보면 한 인물을 등장시키고 있죠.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가장 드러내, 하나님의 옳은 일을 가장 드러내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실 그 계획들이 어디부터 있었다고 이미 창세전부터 있었고, 많은 선지자들과 또한 율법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하실 올바른 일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실 것인데, 인류 가운데 그냥 갑자기 툭 하고 던져놓으신 것이 아니라 인류의 모든 계획 가운데 특별하게 율법이 주어지기 전에 인물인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그것이 이미 우리 가운데 증명되었다는 사실을 지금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한 예로 지금 끄집어 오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을 보십시오.
아브라함이 뭔가 자랑할 만한 것이라든지 그가 어떤 내세울 만한 것이 그에게 있습니까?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창세기로 돌아가서 살펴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셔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나이가 이제 칠십오 세가 됩니다. 여기 이제 근접하신 분들 계시지만 아직 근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어, 아직 여러분 삶을 쉽게 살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부르시면 우리는 언제든지 응답하셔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네. 하나님 부르시면 언제라도 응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칠십오 세에 부르셨는데 그 전의 삶이 어떠했는지는 하나님은 기록조차 하지 않으십니다. 그가 얼마만큼 방탕한 인생을 살았고 그의 가족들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관심도 갖지 않으십니다. 다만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반응을 보였을 때 그때부터 성경은 그 인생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목적지가 분명하고 그것이 목적하는 부분, 부분이 무엇인지가 분명하도록 불필요한 것들은 아예 기록조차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정작 목적지에 도착했는데 정말 원하는 곳에 들어갈 수 있는 정확한 이정표가 해야 할 목적들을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인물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드러내신 거라고요. 칠십오 세에 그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뭐 이제 여호수아를 통해서 알고 있는 부분들은 그가 메소포타미아에 있을 때 그의 가, 가업은 무엇이냐면 우상을 만드는 일입니다. 우상을 만들어서 파는 일들이었어요. 우상을 만들어, 그러니까 어, 쉽게 얘기해서 어떤 반응도 어떠한 어떤 능력도 없는, 예, 정말 가짜 신들을 팔아서 먹고 사는 일에 종사했던 그 가업이 아브라함 가업의 일이었습니다. 어떠한 능력도 없죠. 근데 자기 신념을 가지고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팔아먹는 그것이 생존이 됐던 아브라함의 인생 가운데 누가 나타나십니까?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겁니다. 그래서 그를 불러내셔서 이제 하나님께서 보이실 의로운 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일을 마치 샘플로 그 인생 가운데 보여주신 겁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에 부름을 받았고 그에게는 어떠한 한계들이 많습니다. 장애들이 많습니다. 그 후손들을 만들 수 있는 능력과 어떠한 자질들이 없습니다. 근데 그런 인물을 하나님이 선택하신 겁니다. 어떤 것도 자랑할 수 없는, 그래서 오직 누구만은 자랑할 수밖에 없는 하나님의 하실 일에 대한 기대만을 꿈꿀 수밖에 없는 사람을 불러내신 거라고요. 다른 어떤 화려한 것을 가지고 그 사람을 칭송하거나 그 사람의 능력을 자랑할 만한 것들을 다 빼버리고 그런 것들이 아무것도 없는 한 인물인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오직 누구만 바라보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의, 하나님의 옳은 일만 바라볼 수 있는 그 은혜를 주신 거라고요. 그래서 그 뒤를 걸어가는, 오늘 본문 가운데 보시면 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또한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그 후손들, 오늘날 저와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것이 하나의 샘플이 되었다고, 예시가 되었다고요. 그의 인생이 화려해서가 아닙니다. 그의 인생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그의 화려함과 그의 능력과 그의 어떤 경력이 아니라 그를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옳은 일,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예수 그리스도 가운데 담겨 있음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주시기 위해서 참 보잘것없는 화려하지 않는 인생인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거라고요. 그, 그 뒤를 보는 사람들에겐 혼란이 없게 만드신 겁니다. 아, 아브라함이 이런 인생을 살았으니까 아브라함을 본받아야겠다. 그것이 아니라고요. 아브라함은 그가 만들 수 있는 의가 없습니다. 그가 만들어낼 수 있는 후손들이 없습니다. 그런 능력이 그에게 없었습니다. 자녀가 없는 집안이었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하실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옳은 일에 대해서 이제 한 인물을 선택하셔서 그 인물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실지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고 따라오게끔, 그런 인물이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성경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조차도 예수님이 어떤 사람들을 선택하셨습니까? 그 당시에 유능하고 학식이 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많은 선한 일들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지 앞뒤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흔적과 그들의 시행착오를 다 지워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오직 무엇만 드러나게 하셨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들입니다만을 드러내셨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임을 우리의 앞에 있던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것들입니다. 그리고 또한, 또한 우리는 그 이정표의 인생 가운데서 우리가 다음 세대 우리의 후손들 가운데, 믿음의 후손들 가운데 그렇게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자격과 기회와 특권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어졌다는 사실에 감격할 수 있는 이 아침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러면은 어떤 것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존재임을 드러낼까요? 어떤 뭐 성공한 모습도 되겠죠. 하지만 제자들처럼 우리의 실패한 인생 가운데서, 아니면 우리의 넘어지는 인생 가운데서, 아니면 우리의 너무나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드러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이 관심을 두지 않는 곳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의 모든 한계와 약점을 초월하셔서 하나님은 함께 하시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늘 함께 하셨다는 약속이 성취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오히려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누구를 드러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드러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화려하면 우리 뒤에 있는 사람들은 우리의 화려함 때문에 누구를 못 보게 될까요? 하나님을 못 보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어려운 시련들을 주신 것 같기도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그 가운데서 일하신 하나님을 바로 볼 수 있는 기회로 우리가 드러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남들이 겪지 않는 때로는 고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여러분 오히려 그것이 감사하는 순간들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그 일을 제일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이기 때문에 그럴까요? 그 어려운 일을 지금 고난 중에 겪고 있는 아마 우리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 순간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이 하실 의로움을 믿는다고 한다면 그 과정들을 겪게 될 어느 누군가에게는 우리는 진정한 그들 가운데 위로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망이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서 누구를 드러낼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소개할 수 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소개할 수 있는 정말 온전한 믿음의 이정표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단순히 그 어려운 상황에서의 구원이 아니라 정말 그 어려운 상황과 정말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 실패 현장 가운데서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세우셔서 후손들 가운데 믿음의 이정표로 세우신 것처럼 누군가 그 어려운 과정을 겪을 수밖에 없는 누군가에게 우리의 화려하지 않은 모습을 통해서 철저하게 하나님만 드러내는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이심을 드러낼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복된 인생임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갈 수 있는 이 귀한 하루가 되기 원합니다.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상황은 어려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가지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예배할 수 있는 진정한 예수 그리스도의 진정한 이정표의 삶 되시기를 우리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우리 가운데 열어주시고 이 귀한 시간 하나님 주의 전으로 나와서 하나님께서 말씀 가운데 우리 가운데 온전한 하나님의 믿음의 삶이 무엇인지를 알게 하셔서 그 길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주어진 이 시간 가운데서 하나님 우리가 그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복음만 드러낼 수 있는 진정한 믿음의 이정표가 되기 원하오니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늘 떠나지 않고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하셨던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 증거하는 삶, 살아내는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 여러 가지 상황과 많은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단순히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 제목들이 우리 삶 가운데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 그 상황 가운데서 우리의 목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복된 인생을 사는 일이 우리 가운데 목적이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단순히 우리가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의 목적만 성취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인생이 아니라 모든 상황 가운데서 온전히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드러낼 수 있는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 가장 좋은 방식을 가지고 가장 좋은 시간을 가지고 말씀하시고 응답하실 우리 주님을 기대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또한 사랑하는 어머님을 먼저 하나님께 보내드리고 또한 슬픔 가운데 있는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천국의 소망을 그 가정 가운데 허락하셔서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남은 남 우리의 주어진 삶 가운데서 오직 그 복음을 살아낼 수 있는 귀한 가정 되게 하시고 또한 그 천국의 기대를 가지고 하나님 그 어려운 슬픔과 그 시간들을 이겨낼 수 있는 진정한 복된 삶이 온전히 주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하셔서 또한 우리가 그 마음 가지고 기도하며 함께 위로할 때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그 놀라운 위로와 또 간섭하심이 경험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모든 삶 가운데 오직 주의 영광만 드러나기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